안녕하세요. 승원티비의 유튜버 시웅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그물에 닭가슴살이랑 돼지 비계를 넣어가지고 그 중에 뭐가 더 많이 잡힐지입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죠. Let's go! 슝!
우선 오늘 컨텐츠의 미끼로 사용할 닭가슴살과 돼지비계를 집 근처 마트에서 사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 미끼들을 통발 밖으로 나오지 않게 미끼통에 잘 넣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미끼통을 통발에 나누어 넣어주면 오늘 컨텐츠 준비 완료!
자, 이 그물은 닭가슴살에 있는 그물이고요. 이 그물은 돼지 비계가 있는 그물입니다. 이걸 바다에 던져보고 이 닭가슴살과 이 돼지 비계 중에 어느 것이 제일 많이 잡힐지 있는 컨텐츠입니다. 한번 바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부터 먼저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던졌습니다. 이번에는 돼지 비계살을 던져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돼지 비계가 더 멀리 날아갔군요. 자, 그럼 내일 아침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만나요. 지금 벌써 하루가 밝았습니다. 자, 지금 통발이 잘 있을지도 궁금하고요. 물고기가 잡힐지도 궁금한데요. 지금 당장 꺼내보도록 하죠. 미끼로 쓴 통발부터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가 잡힐지 궁금하네요, 진짜. 아, 뭐가 잡혔을까요? 아, 진짜 기대되고 궁금합니다. 조금 무거워진 것 같습니다. 뭐가 푸르푸르 뛰는 것 같아요, 제 느낌은. 이거 돌일 수도 있고 물고기일 수도 있는데요. 뭐가 꼈나요? 다시 올라옵니다. 뭐가 걸려서 상당히 기대됩니다. 아, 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아무것도 안 잡히지 뭐. 이거 뭐 식초 덩어리들 잡혔다. 아니, 걸려버렸어요. 이거. 자, 이게 닭가슴살인 줄 알았는데 돼지비계입니다. 그게 어떻게 물고기 하나도 안 잡힐 수도 있죠? 다음부터 이 통발에 돼지비계 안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다 닭가슴살 통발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닭가슴살 모든 내용을 다 넣겠습니다. 제가 신이 닭가슴살 물고기 한 마리를 잡혀주세요 하고 제가 뭐 놀립니다. 아니, 조금 뭐가 들어있나? 같기도 하고 진짜 궁금합니다. 이번에는 힘을 다 썼기 때문에. 나와라. 왜 안 나오는 거지?
자, 어떻게든 이 돌틈에서 통발을 꺼냈습니다. 한번 올려보도록 하죠. 으쌰, 으쌰, 으쌰. 개 한 마리 잡혔습니다. 아, 개 두 마리네요. 아, 해물 다 잡았는데 개 두 마리밖에 안 잡혔습니다. 통발에는 그래도 뭐가 잡혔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돌게 두 마리랑요, 자세히 보니 소라게 한 마리가 있는데요. 자, 이건 소라게 아닙니다. 이건 돼지, 아니, 이건 닭가슴살 튀어나온 거예요. 자, 이 세 마리가 있는데요. 이 세 마리를 바구니에 담아오고 잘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닭가슴살 통에 있는 모든 생물을 꺼내봤습니다. 제가 설명해드리도록 하죠. 자, 먼저 돌게 두 마리가 있는데요. 하나는 손이 다쳤어요. 그리고 제가 여기 소라게가 있고요. 자, 제가 보지 못했던 작은 고동이 있습니다. 자, 이번 실험 결과는 닭가슴살의 승입니다. 자, 이래서 오늘 실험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알림 설정, 딸랑딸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